미국의 유명 지식 답변 사이트 쿠오라에 한국을 방문하기 전까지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 믿지 않은 사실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많은 해외 누리꾼들이 한국에 온 후 놀랐거나 신기하다고 느꼈던 점들에 대해 답변을 달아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흥미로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그중 추천수가 가장 많았던 한 누리꾼의 의견입니다. 닉네임 셰넌 헬리가 쓴 이 글은 추천수가 무려 17,000개가 넘었는데요. 글쓴이는 남편이 한국인이어서 한국에 자주 방문했다고 말하며 그 첫 번째로 쓰레기 관리의 엄격함을 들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쓰레기 관리에 매우 진지하며 심지어 사람들이 쓰레기를 임의로 버리는 것을 막기 위해 쓰레기를 버리는 곳에 CCTV까지 설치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차문에 붙어있는 블루 스폰지였습니다. 글쓴이는 이 스폰지는 자동차 제조업체에서 나온 것이지만 한국인들은 그것들을 떼지 않으며 한국에서 블루 스폰지를 정말 많이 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자동차 제조회사에서 신차를 출고할 때 차에 흠집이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 붙여놓는 이 도어가드를 떼지 않고 계속 사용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요. 심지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다양한 색, 다양한 모양의 문콕 방지 도어가드를 판매하고 있죠. 흥미로운 사실은 이 내용이 해외의 여러 웹사이트에 칼럼으로 게재되기도 했으며 여러 커뮤니티에 이 네모난 블루 스폰지의 정체가 무엇인지 묻는 질문이 올라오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주차 공간이 비좁아 문콕을 방지하기 위해서 생긴 이러한 문화가 외국인의 눈에는 신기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후진 주차를 꼽았습니다. 자신은 이제까지 코스트코에서조차 이렇게 많은 차들이 후진 주차를 하는 것을 본 적이 없었다면서 마트에서 식료품 구매 후 차 뒤쪽의 좁은 길로 카트를 밀고 가서 식료품을 트렁크에 실을 수 있어 교통을 방해하지 않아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집마다 차고지가 있고 기본 주차 범위도 넓은 미국에서는 대부분 전방 주차여서 후진 주차를 특이하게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차 도어가드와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주차 공간이 좁아서 생긴 이러한 주차 형태가 외국인의 눈에는 신기하게 보였나 봅니다. 네 번째는 한국 남자들의 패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글쓴이는 거의 모든 곳에서 정장을 입은 남자들은 발목 길이의 바지를 입고 히든 삭스를 신는다면서 한국에서는 아무도 눈에 보이는 양말을 신지 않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흰색 운동화를 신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몇몇 누리꾼들은 대댓글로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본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패션이라 놀랍지 않다면서 앵클팬츠가 그들에게 잘 어울리는 것 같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골프를 언급하며 한국은 골프 문화가 깊은 곳인 것 같다면서 글쓴이의 가족이 함께 한국에 있는 코스트코에 갔을 때 본인이 방문한 코스트코 중에서 골프복 및 골프 용품들이 가장 크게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국에는 커피숍들 거의 바로 옆에 또 다른 커피숍들이 있을 정도로 커피숍이 엄청 많이 있는 것을 언급했는데요. 만약 한국에서 길을 가다가 커피숍을 지나쳤는데 갑자기 커피 한 잔을 마시고 싶어졌다면 돌아갈 필요가 없다면서 5분 정도만 더 걸어가면 또 다른 커피숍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세청 통계에 따르면 23년 3월 말 전국 기준으로 국내의 카페 점포수는 무려 9만 4천여 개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한국에 이렇게 많은 카페는 해외의 웹사이트에 칼럼으로 게재되거나 커뮤니티에 한국에는 왜 이렇게 카페가 많은가요? 라는 질문들이 올라올 만큼 외국인들의 눈에는 신기한 문화인 것 같습니다. 글쓴이는 또한 한국의 현대 건축물은 세계 최고에 속하며 미국 어디에서도 서울처럼 도시적이고 현대적인 도시를 찾을 수 없을 것이라고도 말했는데요. 마지막으로는 에버랜드가 디즈니랜드보다 훨씬 낫다며 미친 줄과 아찔한 군중이 없는 데다 사파리 공원과 수중동물공원도 바로 옆에 있어 너무 즐겁다고 했습니다. 글쓴이는 물대포와 물총놀이 등을 즐길 수 있는 에버랜드의 여름 물축제도 언급했으며 에버랜드를 다녀온 후 다시는 디즈니랜드에 가고 싶지 않아졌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들 역시 대댓글로 디즈니랜드는 부모들에게 너무 비싸다는 게 함정이라며 엄청난 입장료를 지불하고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오랫동안 줄을 서는 것을 상상해보라고 말하거나 딸이 6살 때 한국으로 출장을 갔다가 그녀를 데리고 에버랜드에 갔었는데 놀이기구뿐 아니라 아름답고 평화로운 정원들이 있어 좋았다며 글쓴이의 의견에 동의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닉네임 케빈 카널스가 쓴 답변 역시 추천수가 1600여 개에 달했는데요. 그는 절대 잠들지 않는 도시는 뉴욕이 아니라 서울이라며 뉴욕을 절대 잠들지 않는 도시라고 부르는 사람은 서울에 분명 가본 적이 없어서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뉴욕의 바와 클럽들은 새벽 두세 시쯤 문을 닫지만 한국은 마지막 손님이 나갈 때까지 운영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자신은 친구들과 파티를 할 때 새벽 4, 5시까지 있었고 어떤 가게들은 24시간 내내 문을 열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국은 위계질서가 매우 중요한 곳이며 한국인을 만나게 되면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가장 먼저 나이가 몇 살인지 묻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한국인들이 무례하게 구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는 누군가의 나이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라고 설명해 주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은 나이에 따라 호칭이 달라지고 술을 마실 때도 위계질서를 지켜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한국인들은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보다 술을 많이 마신다고 말했는데요. 한국인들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기도 하는데 다른 모든 마약은 한국에서 불법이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술에 의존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2018년 기준 한국인의 1인당 연간 알코올 소비량은 9.7리터로 전세계 순위 41위에 불과한데요. 외국인이 보기에는 한국인의 음주량이 매우 높은 것처럼 보이나 봅니다. 다음으로는 한국인들은 등산을 매우 좋아한다면서 글쓴이는 스스로를 열렬한 등산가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에서 등산을 할 때 많은 노인들이 등산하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산은 크지는 않지만 국토의 70%가 산이라서 등산이 인기가 많은데 등산로 입구까지 버스를 타고 갈 수 있으며 심지어 서울에서는 지하철을 타고 갈 수도 있다며 놀라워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인들은 등산을 하는 동안 세련되게 보이는 것을 좋아하는데 특히 나이 많은 여성들이 최신 등산 장비를 장착하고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려는 것처럼 옷을 입은 것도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등산을 할 때 음식을 가져오는데 자신이 등산하는 동안 여러 한국인들이 음식이나 술을 나누어 주었다면서 등산할 때 경험했던 이러한 낯선 사람들의 친절함이 매우 좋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글쓴이는 또한 한국의 프라이드 치킨이 미국의 프라이드 치킨보다 더 낫다면서 한국만큼 프라이드 치킨이 맛있는 곳은 없다고 했으며 마지막으로는 한국인들은 노래하는 것을 정말 좋아하고 노래방에 가는 것도 매우 좋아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외에도 많은 누리꾼들이 한국에서의 놀라운 경험으로 편리하고 정확하고 효율적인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 열쇠와 지갑 등이 필요 없는 생활 전반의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팁이 없는 데다 친절하고 우수한 고객 서비스 등을 언급했는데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도 있었지만 생각지도 못한 의외의 부분들에서 외국인들이 신기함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이 저는 무척 흥미로웠습니다. 이상 K소식통이었습니다.